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넴입니다. 자, 오늘 세븐나이츠 진짜 와, 이게 그만둔다고 한지 벌써 한 다섯 달인가 여섯 달인가 된 것 같은데 정말 간만에 이렇게 세븐나이츠를 들어가 보게 되네요. 오, 이렇게 보니까 사왕 구사왕인가? 태호 맞죠? 아우, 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오, 제가 딱 그만둘 때는 누구였지? 플라튼인가? 그게 마지막이었는데 플라튼 말고 앞에 콜트인가? 콜트까지인가? 아니 막 뭐 타칸가? 거기까지가 타킨가 타칸가? 그 친구가 마지막이었는데 이번에는 태호가 나왔네요. 우와. 아, 이게 막 페이스북에서 막 광고도 하고 유튜브에서 광고도 하고 해가지고 제가 세븐나이츠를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이렇게 복귀 신고를 합니다. 네. 와, 세븐나이츠 뭐가 도대체 추가됐고 어떻게 어 태호가 이렇게 펫이 있네요. 와, 뭐가 이렇게 많아졌어? 스마트. 오. 오, 이런 튜토리얼 매우 극혐하는데 튜토리얼 약간 극혐이다. 네. 네. 어? 너무 불편하군요. 불편. 불편. 뭐야 이거? 불편. 아, 좀. 제가 볼 때 이거 다, 아, 불편. 아, 불편. 또! 그래, 이게 끝이겠지. 또 뭐가 나오니? 더 나올 게 있니? 없지?
강해지기 위해선 끊임없는 도전과 용기가 필요하지.
와, 뭐가 이렇게 많아졌죠? 와, 뭐야 이게? 와, 근데 제가 이번에 비트코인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 아이고, 어, 길드가 아직도 남아있구나. 와, 백이십구 일 실화냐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복귀 보상이 어떻게 돼? 와, 복귀 보상. 와, 뭐야, 실베스타는 뭐야? 미호도 있고 클레미스. 뭐가 이렇게 많이 추가됐죠? 저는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세븐나이츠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븐나이츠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죄송합니다. 엄청나게 급박하죠? 급진파입니다. 제가 사실 급진적인 개혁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븐나이츠를 다시 시작한다고 했으면 진짜로 다시 시작해야죠. 안 그러면 사람이 남자로 태어나면 말을 지켜야지. 그래, 진짜로 다시 시작하는 거 보고 갈게요. 예? 아, 예? 예? 세븐나이츠가 저를 거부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시작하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박넴 세븐나이츠 다시 시작할 뻔 했, 했는데 못했어요. 네, 왜 못한지는 모르겠는데 세븐나이츠가 저를 거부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앞으로 세븐나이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은 손절입니다. 네, 그러면 안녕. 다음에 봬요.